유리창 청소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됩니다. 번거롭고 힘들었던 유리창 청소, 특히 크기가 다른 창문을 닦는 일 때문에 더 복잡하게 느껴지셨을 것입니다. 손이 닿지 않는 부분은 언제나 골칫거리였죠. 이러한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줄 유리창 닦기 무제한 조정 자기 유리 전용 브러쉬가 등장했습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크기의 창문에 맞추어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하며 손길이 닿기 어려운 부분까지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복잡했던 청소를 단순하고 효율적으로 바꿔줄 이 브러쉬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혁신적인 유리창 청소의 변화를 손쉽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청소의 혁신, 스핀 플랫 홈바닥 청소 걸레 세트 40cm로 만나보세요. 바닥 청소할 때마다 손에 묻는 더러운 물이나 걸레를 짜기 힘든 번거로움, 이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조이보스의 스핀 플랫 홈바닥 청소 걸레 세트라면 간편하고 위생적으로 바닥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dual chamber bucket 시스템으로 손에 물을 묻히지 않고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무게도 가벼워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더 이상 힘들게 청소하지 않아도 됩니다. 앞으로 더욱 편리하고 깨끗한 환경을 위해 조이보스와 함께하세요. 지금 바로 신세계를 경험해보세요. 도로와 진입로에 찌든 때 청소할 때마다 힘드셨죠? 이제 일반 세척기로 부족했던 힘에서 해방되실 차례입니다. 다기능 7노즐 고압 세척기 4000 PSI 물 빗자루 클리너로 강력한 4000 PSI의 물 분사력을 경험하세요. 어떤 찌든 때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채롭게 제공되는 노즐을 통해 도로부터 보도까지 각각의 표면에 맞춰 최적화된 청소가 가능합니다. 더 이상 비효율적인 방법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새로운 혁신의 세척기를 통해 청소의 새로운 시대를 경험해보세요.